블루마임님 질문. 내 기준에 어긋났을 때 벌을 주면 반항하고 자기 기준을 강요할까요? 어떤 상황인지 잘 봐야 되긴 하지만 반항을 하는 게 아니라 억울함을 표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왜 억울함을 표현했을까라고 보면 내가 한 번도 이야기를 해준 적이 없는데 걔가 그런 이유로 나에게 처벌을 가하니까. 범죄 사실에 대해서 내가 범죄를 저질렀어. 근데 이게 범죄가 됐는지 몰랐어. 근데 처벌을 받아. 그럼 좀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일단은 내가 상대방에게 이런 게 나의 기준이다라는 걸 얘기를 해줘야지 그거에 대해서 얘가 아, 그게 잘못된 일이구나 라는 납득을 해요. 여태까지 제가 처벌을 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았고 저는 그 사람이 선택을 했다라고 믿게 만들어요. 예를 들어서 12시 안에 들어오기로 했어. 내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잘 모를 수가 있어요. 회사에서 늦게까지 회식을 했을 때는 그건 회사 일이니까 괜찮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무조건 처벌만 하고 벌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물어봐야 돼요. 혹시 내가 12시 안에 들어오라고 그랬는데 혹시 이게 뭔가 지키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까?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. 그럼 걔가 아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헷갈렸다 그러면은 그 헷갈렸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상대방한테 그래, 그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는 거야? 라고 알려주기만 하면 돼요. 기본적으로 우리가 메타프레임상 상대방이 당연히 나한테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. 무조건 처벌할 거에만 눈을 시뻘개져 가지고 상대방을 바라볼 게 아니라 상대방이 당연히 잘하려고 하는데 뭔가를 잘 몰라서 얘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잘 알려주는 거 먼저 하고, 내가 얘기를 했어. 아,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랐어? 뭔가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니? 이러는데 그런 게 없었는데 그냥 어겼대. 그러면은 우리가 그 상대방을 구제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. 그러면 그때는 처벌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건 처벌을 한다라기보다는 그러면 너가 나를 만나는 것보다 12시에 넘어서 노는 게 더 좋은 걸 선택했다라고 믿고 나를 안 만나는 쪽을 걔한테 제시를 해주는 거죠. 걔를 처벌하지 않아요. 그러면 그걸 되게 무서워할 뿐입니다. 잘못됐다 그래요, 보통 사람들이. 이렇게 화를 내거나 반항을 하거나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.